만약에 여성분들께서 연애를 하면서 도저히 남자가 나를 사랑하는지 모르겠어, 나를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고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겠어, 만약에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 남자는 이 회피형의 남자일 확률이 꽤 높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이 회피형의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연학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이 여자가 한 번은 만나게 되는 남자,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. 바로 이 회피형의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이 회피형의 남자 특징 첫 번째는 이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. 연애를 하면 사실 여성분들께서는 남자가 나를 좀 사랑해줬으면 좋겠고, 남자가 나를 좀 관심이 있어 했으면 좋겠고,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. 뭔가 사랑받고 싶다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싶잖아요. 근데 이 회피형의 남자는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질 않으니까 이 남자가 도대체 나를 사랑하긴 하는 거야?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듭니다. 사람을 불안하게 만든다는 거죠. 이게 사실 여러분, 남자들 중에서는 근데 이런 남자가 꽤 많아요. 왜냐면 오히려 남자는 여러분 자신의 감정을 막 엄청나게 드러낸다거나 사실 되게 좀 소수입니다. 왜냐면 남자들끼리도 막 자신의 감정을 막 엄청 드러낸다거나 뭐 그런 사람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자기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고 해서 이 여성을 사랑할 수 없다, 이건 또 아닙니다. 왜냐면 행동으로 보여주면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요즘같이 추운 날 뭐 주머니에 손난로 같은 거 챙겨온 다음에 뭐 준다든가, 아니면 뜬금없이 뭐 자그마한 선물을 좀 준비해서 뭐 준다든가, 뭐 감정 표현이 적어도 어떤 방법으로든 표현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 회피형의 남자는 뭐가 문제냐면 이런 헌신적인 모습이나 태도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신의 기분이 내킬 때만 행동하고 표현한다는 거죠. 이런 부분이 사실은 여성한테 있어서 혼란스러움을 주곤 합니다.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긴 하나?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. 그리고 이제 회피형의 남자 특징 두 번째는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는 겁니다. 이게 여성분들께서 사실 남자를 보면서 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일을 되게 열심히 하고 뭔가 약간 노력하는 모습, 예를 들어서 운동 같은 것도 막 열심히 하고 이런 모습을 보고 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자기 관리에만 몰두한다는 것에 있습니다. 이게 사랑을 하려면 사실 이 상대방을 어느 정도는 내 시간에 포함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만 중요한 거예요. 자기 일과가 다 끝나야지 상대방을 만나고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. 물론 여러분, 이 상대방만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도 좀 미련한 짓이죠. 하지만 여러분, 사랑을 하는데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은 그거는 진짜 이기적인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. 바로 이런 모습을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. 무조건 내 시간만을 바라보고 내가 제일 중요하고 이런 느낌으로 만약에 행동하는 것이 보이신다면 그 남자는 회피형의 남자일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회피형의 남자 특징 세 번째는 먼저 헤어지자는 말을 안 한다는 거예요.
이게 사실 사랑을 마무리할 때도 관계 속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. 특히나 이별의 순간에서 이 상대방을 놓아주는 것 또한 저는 사랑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이 회피형의 남자는 자기 입으로 막 헤어지자는 말을 하지 않고 전보다 더 이제 차갑게 굴면서 상대방한테 헤어지자고 이 여자 입에서 헤어지자는 말이 나오게끔 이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사실은 뭐 남자든 여자든 사실 이별의 순간에서 감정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그런 이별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고 존중의 모습이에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전보다 더 차갑게 굴고 상대방이 이별을 말하게끔 한다. 이것 또한 이기적인 모습 중에 하나죠. 자, 그래서 이제 회피형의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아마 이 공감을 하신 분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남자들 중에서는 꽤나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 자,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런 남자를 만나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이게 사랑인가 싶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면 이제 회피형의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쉽게 이제 불안해지잖아요. 그러면 이 감정의 높낮이가 굉장히 변동이 큽니다. 약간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막 불안했다가 남자가 조금 이제 잘해주니까 갑자기 또 엄청 좋았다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 쾌락과 고통은 굉장히 밀접해 있습니다. 고통을 크게 느낄수록 오히려 특이하게도 쾌락을 더 크게 느끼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관계에서 엄청나게 고통을 느끼다가 남자가 조금 잘해줬어. 그러면 이제 쾌락의 수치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. 그래서 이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내 모습을 보면서 아, 이게 사랑인가? 이렇게 뭔가 좀 고통스럽고 이런 것들이 사랑인가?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진짜 문제는 다음 연애에서도 어느 정도 영향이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오히려 막 편안하고 서로가 서로를 잘 돌봐주는 연애에서는 아, 뭔가 약간 재미가 없는데? 아, 뭔가 좀 루즈한데? 아, 이거는 좀 약간 재미가 없는 연애 같은데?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무조건 남자 욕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. 왜냐면 여러분, 내가 전에 만난 그 남자도 내 책임이 어느 정도는 있는 거예요. 그 남자를 만났을 때는 내가 그 남자를 만나겠다는 선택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남자 욕을 하고 내가 사랑했던 사람을 욕하는 것은 내가 과거에 나쁜 선택을 한 사람이다, 이렇게 홍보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. 그게 아니라 아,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되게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구나, 내가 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부분을 깨닫는 과정으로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전남친을 생각을 하면은 욕부터 나오겠지만 역설적이게도 여러분, 가장 많이 고통을 준 사람이 신기하게도 가장 많이 나한테 교훈을 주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가장 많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. 만약에 욕을 할 거면 혼자서 하셔라. <laughs> 오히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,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, 이런 거를 깨닫는 과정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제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연학이었습니다.